아, 마귀는 쓰면 안 돼요. 퀘스트를 버리기 때문에. 마귀는 그냥 안 쓰는 게 나아. 마귀는 퀘스트 안 쓸 때 넣어야 되는데 퀘스트 안 쓰면 도대체 버리기 흑마를 왜요?
가까이 와서 또박또박 말하십시오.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 퀘스트 용사제 에이에이씨에이에이 공지비에스유이엘에스큐씨아이씨 공씨케이엔엠씨더블유 플러스 오씨오오씨디디피에스비오큐티알더블유큐엘에이치와이더블유케이에이치제트지엘유 공 에이케이피사지엘엘오지케이에이치 글래금미 압시크마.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제가 착해서 다 들어드렸습니다. <laughs> 진짜 혜자다.
그건 할 수 없어.
이게 방송이다. 여러분, 덱링크를 보낼 거면 차라리 디스코드에다 보내세요. 후원 안 하셔도 되니까 디스코드에 보내세요. 겐챗으로는 보내지 마시고요. 아우, 디스코드 너무 삑삑거려. 레니아워님, 레니아워님 또 돌게에서 레니아워님 까요. 디스코드 요즘 너무 삑삑거려.
비켜라! 내가 처리하지. 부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돌게에서 까인 거면 성공적인 인생이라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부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감사. 흠. 돌게레 돌량으로 성기사로 저 이겼다고 올라왔다고요? 뭐 돌게레 저 올라온 거 뭐 하루 이틀 일도 아닌데 뭐.
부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공허를 받아들여라.
방금 레니아워 이겼다. 정의구현 good. 댓글을 달고 싶었는데 나중에 다는 걸로 합시다. <laughs> 어, 저놈 봐라.
Job's done.
와! 레니아워 갤러리 만들자고요? 레니아워 갤러리는 침착맨님과는 다르게 화력이 약하기 때문에 안 돼요. 내가 생각해도 화력이 약할 게 뻔히 보이기 때문에.
한번 열어버리기. 레니아워 갤러리 만들면 글 팔십 퍼센트가 와우 얘기라는 게 사실인가요? 딴 사람들이 와우 이야기는 안 하죠. 제가 하지. 가끔 갤러리 와가지고 와우 이야기하는 아저씨가 되겠죠.
음. 나는 마법의 정수다.
어? 아, one turn kill day구나. 아, 이거 어떡하지? One turn kill day. 일단 체력 회복. 아, 맞다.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 새벽 두 시에 invitation에 있는 거 아시죠? 따요니 선수랑 공혁준 선수 나오는 거. 저번에 폭신만만 때 한국팀이 우승했던 그거. 그거 오늘 새벽에 합니다. 두 시에. 근데 저번과 다른 점은 제가 선수로 안 나옴. 저는 이번에 해설합니다.
길을 잃은 영혼,
선수 잘렸음. 누구는 열두 시, 기무기훈은 한 시, 님은 두 시에 한다 그런다고요? 아니, 두 시가 맞아. 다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아니, 이 양반들이 지금, 아니, 자기 일하는데 모른다고? 자기 일에 얼마나 관심이 없으면 모르는 거야, 이거. 두 시야, 두 시. 오늘, 오늘, 그러니까 오늘 새벽 이제 내일 새벽이죠. 어. 두 시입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이 양반들 시청자들한테 잘못된 정보를 주고 있어.
길을 잃은 영혼.
캬, 진짜. 가뜩이다, 가뜩이야.
음, 자기 무슨 문제 있는 거야?
나 책 가져간다.
공허로부터.
네, 열두 시까지 오라는 거예요, 그거. <laughs> 열두 시까지 오라는 거를 열두 시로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거야.
새로운 태양의 영광스러운 빛을 느껴라.
오전 두 시. 영혼간으로 버리는 거 버리기 취급되냐고요? 당연하죠. 세 장 뽑은 후에 이번 턴에 버립니다라고 텍스트가 돼 있잖아요. 잔상 효과를 부여합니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가까이 와서 또박또박 말하십시오.
이제 스틸로는 버리고 기무기훈하고 대립각 잡는 컨셉으로 가는건가요?
정말 깜짝.
기무기훈은 왜요?
주인님께서 원하신다면?
아이 뭐 이게 끝이 없네 필드가. 그냥 내, 내 본체만 안 죽으면 그냥 질 수가 없어. 혁준이 형은 왜 진 거야 도대체? 뭐에 진 거야? 정분 세 장 맞고 죽었다고요? 정분 세 장 맞고 죽은 건 그냥 본인 운이 없는데? 자, 대규모 실성 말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대규모 실성 써도 님들 죽음 써야 된다 그랬죠? <laughs> 님들 죽음 써야 된다니까요, 대규모 실성 써도.
비켜라! 내가 처리하지.
아쉽다. 얘가 사사내면 얘를 낼라 그랬는데.
나의 갈증을 느껴봐라.
대규모 실성의 가장 큰 문제는 지금도 보여드, 지금도 나오지만 제가 공책에다가 다 필기했다 그랬죠. 대규모 실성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제일 큰 카드가 산다는 거예요. 어쩔 건데? 이거라도 써야 된다며 사제는. 이거 써서 뭐 할 건데 그래서. 뭐 했어?
괜찮을까?
<laughs> 이 처맞는 일만 남았다 이거야 이제 자바스한테. <laughs> 결국에는 실성 쓰고 대규모 오야 쓰고 실성 쓰고 영체 썼죠. <laughs>
공허로부터 공허로부터 피를 그시려 저에게 날개를 달아주소서.
님 근데 사제 광역기 실성 안 쓰면 못 쓰냐고요? 아니 왜 나쁜 카드를 굳이 써야 돼? 사제가 광역기가 부족한 클래스가 아니라니까? 나는 그 말 이야기한 게 제일 어이, 나는 그 말로 그 말하는 게 제일 이해가 안 됐던 게 이거라도 써야 된단 말이지. 이해가 안 됐어요. 그냥 나쁘면 쓰지 마세요.
까?
실성이 나쁘면 그냥 사제 안 하면 되잖아. 물론 아직 일 일차예요. 알고 보니까 사제가 좋은 덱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덱이 실성 쓸 수도 있지. 그때 레니아워 돌리셈. 지금은 내가 돌릴 테니까. <laughs> 공격 권한이 나한테 있다 이거야. <laughs> 버흑 왜 이렇게 세 보이냐고요? 아니 근데 난 아직도 되게 두려운 게 그거 나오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거 부활, 부활시키는 거?
이건 어떨까?
사바나짜리? 아까 말리 죽었잖아. 근데 상대방이 그게 아직 안 나왔나 본데? 부활시키는 거? 어 나왔다. 끝나나 게임?
뭐야 이게 차? 이용. 근데 나도 큰일 났네. 이거 못 참는데? <laughs> 뭔가 내가 버리지 않았을까? 뭔가 제가 옛날에 뭔가 버리지 않았을까요?
길을 잃은 영혼.
뭔가 해답을 버리지 않았을까? 어! 진짜 해답을 버렸어 아까.
공화로부터 네 피는 내 것이다.
공혁준 이렇게 끌려가다 졌다고요? 근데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끌려가다 보면 콤보 덱한테 지는 건 맞는 것 같아. 데미지가 별로 없어 이 덱이. 그러니까 버리기 흑마가 데미지가 별로 없어서 끌려가다 보면 데미지가 부족해서 콤보 상대방 콤보 완성돼서 지는 건 맞는 것 같아. 근데 미드레인지 덱이나 어그로 덱 상대로는 되게 셀 것 같은데. 왜냐면 끌려가다 보면 유리해지는 건 나예요. 미드레인지나 어그로한테는. 그리고 어그로한테 강할 수밖에 없는 게 막는 카드가 너무 많아. 콤보 덱한테 좀 약하고 어그로 미드레인지한테 패왕인 그 정도만 돼도 쓸만한 덱이에요.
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네.
오야, 안녕히 가세요. 자살을 선택하셨군요. 버흑 승!
가까이 와서 또박또박 말하십시오.
그럼 팬더학개론은 버흑으로 하는 거야?
판도학개론은 미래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판도학개론은 어디로 흘러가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나랑 신나게 놀자.
일단 피디님이 재개한다 까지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너무 바빠서 판도학개론을 할 수 있는 그 여력이 없다. 인벤에 인력이 없다. 하지만 재개할 것이다. 꼭 언젠간 다시 시작한다.
살아남지 못하리라.
그건 약속해 주셨습니다. 일마나가 너무 많은 것도 안 좋다. 트롤 투사가 내가 원하는 일마나 버려줬으면 좋겠는데 그렇진 않네. 이거 이마나에 내고 이러면 내가 동전이 좀 걸리는데, 근데 또 동전 일마나는 못한단 말이에요. 광주를 연다 또? 어그로라고 생각하나? 아, 이러면 안 좋은데. 아! <laughs> 아! 저건 버리면 안 되는데. 아, 육분의 일인데 진짜. 육분의 일인데 저걸 버리네. 딴 거 다 버려도 되는데 저건 안 되는데. 아.
음, 자기 무슨 문제 있는 거야?
아 진짜 근데 육분의 일인데 저거 버린 거 좀 오버 아닌가? 좀 너무하네. 저거 버려서 버흑 안 한다고요? 저거 버려서 버흑 안 하는 건 조금, 동전은 내가 쓰는 게 맞아. 아 아니다. 파멸소병으로 한번 갈까? 파멸소병 한번 가자. 근데 동전 쓰는 건 맞는 것 같아.
누가 감히 너 가지까 해주지.
여기서 동전을 왜 쓰냐면 나중에 영혼감시관이 동전 가져오면 안 돼. 어차피 마나 이득 볼 게 고드프리밖에 없기 때문에. 이 다음에 대격변 해도 되고 일단은. 아 영감.
길을 잃은 영혼.
가까이 와서 꼬박꼬박 말하십시오.
할 수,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어요?
하스 잘하는 방법 되게 간단해요. 그냥 미친듯이 하스만 하면 됨. 밥 먹고 하스 생각하고, 화장실 가서도 하스 생각하고, 일어나서도 하스 생각하고, 자면서도 하스 꿈꾸면 그럼 하스 잘해줄 수 있어. 보통 지금 하스스톤 프로게이머 한다는 양반들은 다 그런 식으로 했어요. <laughs> 그럼 하스 잘함.
비켜라! 내가 처리하지.
나약한 영혼.
그래서 못할 수 있는 게 뭐냐고요? 그래서 못할 수 있는 거 없죠. 그러니까 이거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돼? 동기부여 캐치프레이즈야. <laughs> 하스스톤 말고도 뭐든지 그렇게 하면 다 잘할 수 있어. 롤은 그렇게 해도 안 된다고요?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하스스톤도 롤만큼 재능 게임이에요. 안 되는 빡대가리들은 안 됨. <laughs> 롤은 손가락이라도 빨라질 수 있지. 하스스톤 프로게이머 못한 애들이 프로게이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심히 해서. 저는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얼마 전에 룩사명 그거 한 거 봤어요? 그거 시참? 관전하기 방송? <laughs> 그게, 그게 평균 수준입니다. 안 그럴 것 같죠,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그러니까 실력이 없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스스톤은 되게 묘한 게임인 게 실력이 없는 사람들이 내가 못한다는 걸 몰라요. 나 정도면 잘하지라 생각해. 프로랑 다를 바 없지. 한 전설 좀 찍는 애들은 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관전에서 들어가잖아? 그럼 뭐 이제 난리 나는 거죠.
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해주지.
근데 걔네도 프로 이길 수는 있다고요? 뭐 단판으로는 이길 수 있겠죠. 음.
철수 아저씨는 프로급이냐고요? 그냥 잘할 땐 프로급이었죠. 지금은 뭐 열심히 안 하잖아. 지금으로 비교하는 건 좀 철수 형한테도 미안하지. 왜냐면 철수 형은 옛날에 잘하던 때가 있고 지금은 좀 그런데. <laughs> 지금은 좀 그런데. 대격변 그냥 써버릴까? 파멸의 수호병, 파멸의 수호병이 대격변 두 개 날리면 그게 더 안 좋아서. 사전 행사 때 잼민이요? 그 정도면 진짜 잘한 거예요. 근데 제가 잼민씨 그 플레이도 거의 꼬투리 잡으라 그러면, 그러니까 진지하게 해설하라 그러면 거의
가까이 와서 또박또박 말하십시오.
정환이랑 거품 목욕 하고 싶다.
거의 한 턴에 실수를 두세 개씩 잡아낼 수 있거든요. 에이치티씨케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이게 해설이 맘 해설들이 진짜 모든 실수를 다 잡으라 그러면 진짜 이게 다 잡혀요. 아니 얘도 하수인이야. 당연한 거 아님? <laughs> 당연한 거 아님? 아, 생각해보니까 제일 오른쪽에 낼걸. 얘가 새로 나온다는 사실을 까먹었다. <laughs> 난 또 차원문치라고 이렇게 해놨네. 임프가 두 마리 살아있는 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 항상 정리되니까 까먹었네. 오잉? 뭐야? 아. 아니 근데 진짜 상대방이 콤보 덱만 아니면 후반 가면 오히려 내가 좋아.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이러다 탈진전 가서 내가 질 수 있겠다. 근데 상대방이 다 막으면. 근데 난동 하나 썼고 폭격 두 개 썼고 박밀 하나 썼고. 그럼 박밀 하나랑 난투 두 개. 이러면 박밀 하나랑 난투 한 개 남았죠? 그러면 얘한테 난투 하나 쓸 거고, 라나텔한테, 아니 자바스한테.
비켜라! 내가 처리하지.
왕파가 쾌돗보다 좋은 점이 뭔가요? 왕파가 쾌돗보다 좋은 점은 왕파는 어그로 덱이랑도 나름 할만하다는 거죠. 그리고 왕파는 안 지는 덱한테는 아예 안 짐. 쾌돗은 모든 컨트롤 덱, 모든 콤보 덱한테 평균적으로 좋다라는 거였는데 왕파는 안 지는 덱한테는 안 짐. 그런 게 다르죠.
음, 자기 무슨 문제 있는 거야?
아, 근데 이게 제클릭이 빨리 나와서 제클릭을 내가 계속 복제하고 있으면 무한 value인데 자바스를 복제하고 있는 거라서 이게 별로 안 좋다. 제클릭이었으면 지금 게임 진짜 내가 무조건 이기는 건데 지금 한 제클릭 일곱 장 있었다 생각해보세요. 제클릭이 되게 중요한데 천천히 나오면 문제네.
남기지 않으리라.
가까이 와서 또박또박 말하십시오.
버흑 되게 잘 쓰시네요. 당신과 같이 뚱뚱한데도 버흑 못하는 사람은 대체 뭔가요? 같은 프로인데 이렇게 차이가 나다니.
같은 프로라뇨. 석준이 형 프로 저번 지가 언젠데. <laughs>
주인님께서 원하신
십육 년도 은퇴 선수랑 십사 년도 은퇴 선수를 비교하면 안 되죠.
가까이 와서 또박또박 말하십시오.
쾌흡 결정적인 단점은 강력한 필드 버프기가 없음. 차원문악마 삼십이 하수인으로 언제 상대 때려잡냐. 야포 같은 거라도 주던가. 생각 없는 시리자드 불들.
아, 제클릭 진짜 너무 안 나온다.
길을 잃은 영혼.
제클릭이 있었으면 이겼는데. 오호호호. 이용. 자바스 하도 버려가지고. 아, 근데 제클릭이 너무 의존도가 크다. 제클릭 그냥 중반쯤에 한 번만 나와도 무조건 이기는데. 근데 이거는 물론 피해 약탈자 굴단 이런 것도 비슷해요. 아, 굴단 넣을까? 생각해보니까 후반 뒷심이 살짝 애매하게 모자란데. 이거 오른쪽 치면 어떡하려고 이런 식으로 해요. 와! 와, 상대 진짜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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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 차원문 치면 어떻게 하려고 저딴 식으로. 실력 봐 진짜. 오른쪽 치죠. 얘도 하수인인데. 다들 못 본 척 해주세요. 다들. 일부러 버린 거 아니냐고요? 탈진전 가서 쓰면 되잖아. 그러면. 그렇게는 쉴드가 안 돼 아직. 좀 더, 좀 더 획기적인 쉴드 방안 찾아보세요. 아, 이제 나왔어. 아, 나 진짜. 아. 일단 굴단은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대단한데? 이번엔 네가 이겼어.
영혼간 썼으면 제클릭은 두 개지만 탈진이 빨리 오잖아. 그러면 안 돼. 난 뒷심을 살짝 넣읍시다. 일단 고드필이 필요 없는 것 같고.
냄지! 그 상대는 발리라.
등 뒤를 조심.
나랑 신나게 놀자.
마스카가 방송 안 켜니까 이렇다고요. <laughs> 그 형 방송 왜? 요즘 그 형 방송 완전히 십덕의 정점에 올라버린 방송이 되어버렸어? 옛날에는 그 정도는 아니었잖아.
가까이 와서 또박또박 말하십시오.
카드 못 잃어 음식 못 잃어.
음, 자기 무슨 문제인가요?
아, 이러면 영혼감시관. 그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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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영혼감시관 잘 버렸어 잘 버렸어. 아, 영혼감시관 두 개 잡힌 것도 안 좋아. 아, 아까부터 피해가 너무 묘하게 나와.
좁던
아, 영혼감시관 두 개만 안 잡혔어도 그냥 대격변 그냥 시원하게 질러버리는데. 버흑 매 턴마다 기도해야 된다고요? 아니, 그건 아님. 솔직히 전판 제가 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어느 정도 조절이 가능함.
대가라면 얼마든지.
그냥 줄 건 주면서 하면 돼. 그리고 버린 게 무조건 나쁘진 않아요. 결국에는 감시관이 가져오기 때문에. 화성함 정령? 마이라도 놀라운데 화성함 정령 뽑은 것도 놀랍네.
가까이 와서 또박또박 말하십시오.
머부장님 손절하고 이 방에 왔는데 법관님 오 급 박제하시네.
<laughs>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길을 잃은 영혼이
좁던
진실은 죽음 안에 있.
아이고야.
가까이 와서 또박또박 말하십시오.
월체무승하고 현역가기 vs 그냥 공익가기.
그냥 공익 가겠습니다. 아니다. 월체모승하면 삼억이잖아. 현역 가겠습니다. 아, 아니야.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잠깐만. 아, 밸런스 봐라, 시발. <laughs> 일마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다음 턴도 일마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나 진짜. 급속 없나, 급속? 버흑이 급속은 못 넣음? 어그로 덱이 센 거 맞냐고요? 상대가 어그로 덱은 아니지 않습니까? 존나 세네 진짜 미드레인지. 아...
대단한데? 이번엔 네가 이겼어.
중매도적 개세네. 다음 덱.